아, 오랜만에 우리 야구라에서 새로운 컨텐츠를 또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콘텐츠면 어떻게 해요?
새로운 컨텐츠인데 이게 단발성, 요거, 요거 한 편만 있으니까 단구라로.
단발성이잖아요. 단구라?
<laughs> 단기간에 짧게 치고 빠진다. 야구로 한다.
단구라! <laughs> 아, 오래, 오랜만에.
오랜만에. 요 캐릭, 요 지금 컨텐츠가 정말 슈퍼스타들만 한다는 나무 위키 읽기.
아하.
아하.
아니, 나무위키 있어요, 근데 강성철 아나운서?
저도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안, 저는 안 읽고, 왜냐면 저는 슈퍼스타가 아니고 저는.
어, 왜요? 아, 그럼 다음, 요, 요, 오늘은 내, 오늘은 제 거 하고, 다음에는 질문하는 사람은 저잖아요.
아니, 저는. 아니, 아니.
제가 만들어낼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예?
다만 그냥 저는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제 선수 시절부터 해가지고 우리 슈퍼스타 장스나 과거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한번 쫙 그냥 읽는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네, 네.
예. 근데 일단 장성호 나무위키로 들어가겠습니다. 나무위키 우리 스나이퍼 장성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칠 년 시월 십팔 일 맞습니까? 요건 생년월일?
영어 이름부터 틀렸습니다.
아, 틀렸습니까?
예.
이거 이씨 나무위 대한민국의 이제 은평구, 은평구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씨에이치에이인지 아니에요. 저는 제 은평구 아닙니다. 예.
태어난데 야, 이거 잘못됐네.
서대문구 창천동이에요. 서대문구 창천동입니다. 창천동.
야, 벌써 두 개나 틀렸어요 지금. 야, 이거 나무, 야, 고쳐라. <laughs> 충암 초, 중, 고는 맞죠?
맞아요.
프로 입단이 구십육 년 이 차 일 라운드 해태 맞고요.
전체법 맞아요.
네. 소속팀 해태기아, 이제 한화, 롯데, 케이티.
오케이, 다 맞고요.
요건 다 맞습니다. 자, 개요부터 갑니다. 기아 타이거즈, 한화 이글스, 롯데자이언츠, 케이티 소속 뛰었던 야구선수. 해태 타이거즈의 마지막 자존심이자 이종범과 함께 초기 기아 타이거즈의 중심 타자로 활약했다. 스나이퍼라는 별명으로 유명하다. 야, 볼넷 삼진 비율 일 점 이오일 정도로 장효조, 양준혁과 더불어 리그 올, 올타임급 선구안을 자랑했다. 아.
제가 아마 이 본래 삼진 비율이 아마 제가 오 등 안에 들 거예요.
야,
네, 이게 기준점이 무엇인지 몰라가지고
나중에 형 기록 까잖아요. 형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이라니까. 자, 그 밑에 마지막 한 줄. 현재 아나운서 강성철과 함께 야구 예능 표방한 야구라 채널을 운영 중이다. 아, 요게 가장 밑에 있네요. 네. 뿌듯합니다. 자, 선수 경력 갈게요.
제가 이, 이 선수 생활이 길어요.
맞아.
엄청 길어요, 제가.
일단 아마추어 시절은 충암고 졸업하고 해태 타이거즈 지명. 요 이야기. 장성호는 고교 이 년을 폭주족 생활로 날려버린
폭주족 생활은 안 했습니다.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폭주족은 오토바이를 타고 한 열대 명이 우르르 몰려다니는 게 폭주족이고요. 저는 혼자 타고 다녔습니다.
고삼 때 겨우 충암고 야구부로 복귀하여 당시 에이스 박명원과 함께 봉황대기 전국 고교야구 대회 우승을 차지했다. 정대만의 실사 버전 상태였다.
맞아요, 이거는.
야, 요건 맞아.
네, 백 퍼센트 맞아요.
근데 폭주족은 아니다. 결국 해태 나름의 거액 계약금을 안겨줬지만 사실상 프로에서 롱런한 건 장성호뿐이라고 얘기했었고.
자, 그때 제가 해태에서 일억을 받았습니다.
일억.
처음에 제시를 받았던 게 팔천만 원을 제시받았어요.
어.
팔천에 이천. 그때 연봉이 최저임금 이천이었거든요.
어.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럼 안 보낸다 그랬어요.
아, 진짜.
네, 일억을 맞춰주면 가겠다 그랬어요.
어, 맞춰준 겁니까?
그래서 맞춰준 겁니다.
이제 계약금을 받고 이제 입단을 했죠.
네, 그래서 이제 해태 타이거즈 시절로 넘어갈게요. 말 그대로 김응용 감독의 짝사랑을 한 몸에 받으면서 프로 초년 시절을 보낸다. 야, 짝사랑 받으셨어요?
제가 그 진흥고등학교에 가서 처음 해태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고 연습을 하는데 그 뒤에 학교 창문을 제가 몇 개 깼습니다. 배팅을 쳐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 보고 이제 김응용 감독님께서 이제 처음 약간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셨죠. 그래서 한번 쟤를 좀 한번 좀 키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셨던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키워봐야 되겠다. 지원과 오리궁뎅이로 유명한 김성한 타격 코치의 지도를 받으며 외다리 타법을 장착하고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주전으로 성장이 됐다.
제가 구십육 년도 입단했을 때는 김성한 감독님이 주니치로 연수를 갔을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해 성적이 안 좋았죠. 그래서 구십칠 년도 전반기도 안 좋았고, 그래서 김성한 감독님을 만나서 후반기 때 외다리 타법을 연습을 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된 거죠.
아, 그 밑에 덧붙여 구십팔부터 이천삼 년 중 모든 시즌에서 타율로 이승엽을 이긴 유일한 선수. 우와. 이야.
이게 무슨 기록인가요?
근데 요 시즌이 절정기였습니까?
절정기였죠.
그렇죠.
네. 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 네, 이천삼 년도까지가 딱 구십팔, 구십구, 이천, 이천일, 이천, 이천, 육 년 정도가 딱 전성기라고 봐야죠.
음. 또 그 밑에 재밌는 게 참고로 구십칠 년도에 이호준과 함께 일본으로 연수를 받으러 갔는데 김성환의 엄격한 지도와 많은 연습량이 곁들여져 타격 스킬을 완성할 수 있어. 자세가 흔들리면 바로 김성환의 손찌검이 장렬했다고 한다. 이거 맞습니까?
손찌검은 작년 안 했고요.
그러니까 해태 타이거즈의 마지막 우승과 기아 타이거즈의 첫 우승을 모두 경험한 네 사람. 이종범, 김종국, 이대진 중 한 명. 그게 이제 한 명의 형이잖아요.
맞습니다.
야, 장성호가 진가를 나타내기 시작한 시절은 동열이도 없고 종범이도 없고 시절, 그 시절이었네.
구십팔 년도죠.
어.
네. 그러니까 일 번 타자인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일 번 타자면 타율 좋고 출루율 좋고 도루 한 사십 개씩 하고, 그러니까 이런 타자들이 각 팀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타자. 근데 김응용 감독님은 그냥 그 당시에는 사실 이해하기 힘든 일 번 기용이었죠. 예, 약간 독특한 일 번이었죠.
아, 독특한 일 번.
예.
이천 년대 초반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고의 타자를 말하면 이승엽, 심정수와 항상 등장하는 인물. 아, 형이 항상 등장을 했네.
예, 그렇죠. 이천이 년, 삼 년까지 제가 잘했으니까.
음, 기아로 넘어갑니다. 기아로 이제 팀이 바뀐 후 그야말로 오피에스 중장거리형 교타자의 교본과도 같은 성적. 구십팔부터 공삼 시즌 육 년간 이승엽은 단 한 번도 장성호보다 높은 타율을 기록한 적이 없다. 다만 당대 최고의 거포와 타격 실력이 빼어난 선수가 많이 모이는 일루수라는 포지션의 특성으로 인해 골든글러브와는 도통 인연이 없었다.
근데 골든글러브를 못한 거에 대한 후회는 없습니다. 이승엽 선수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요.
아, 그건 후회는 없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아, 뭐 재수가 없어가지고 아, 왜 이승엽하고 또 같은 시기에 태어나서 그렇게 사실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냥 잘하는 선수가 받는 게 골든글러브니까 저는 뭐 충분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일단 삼 할, 가장 무서운 타자는 삼 할 때 이전에 장성호는 맞네.
예, 예, 예. 맞아요.
그건 맞네.
<laughs> 첫 번째 에프에이.
<laughs> 예, 아, 첫 번째 에프에이인데 이천오 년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어서 당해 최대어로 떠올랐답니다.
이게 처음에 제가 그 당시 이제 정재홍 단장님한테 들은 얘기는 저한테 책정된 금액이 이십육억인가 이십팔억이었어요.
네.
그 당시에 그 기아 타이거즈 사장님이 김인, 하, 김인환이었나 뭐였더라? 장성호를 못 잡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랬더니 야, 내가 어떻게 그 장성호가 외다리 타법 하는 거를 다른 팀 유니폼을 입은 걸 볼 수가 있냐. 그래서 몸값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와.
그 한마디에.
다른 유니폼을 입고 메달이 하는 건 볼 수 없다.
네.
아.
그렇게 저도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얼핏 살짝 듣기로는 그 타 팀에서도 막 강하게 배팅을 했다고 들었는데.
어, 제가 삼성에서 콜이 왔고요.
아, 진짜.
삼성, 그 다음에 마지, 거의 엘지는 그냥 엘지도 마지막에 왔었고, 롯데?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삼성, 엘지, 롯데?
다음 에프에이 때 이적은 생각도 안 한다는 계약이었다.
그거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인터뷰에 얘기했다고.
예, 그랬다가 이제 두 번째 에프에이 신청하고 욕 많이 먹었죠. 예, 제가 경솔했죠, 멘트가.
경솔했죠. 아.
그러니까 솔직히 굳이 안 해도 되는 멘트인데, 근데 좀 경솔했죠.
이때 또 어렸죠?
어렸죠. 제가 그때가 스물아홉, 스물아홉?
이천오 년이니까.
스물아홉에서 서른 될 땐가?
그러니까 서른도 안 냈던 나이니까.
어리, 어리지도 않았죠. 경솔했습니다. 이 멘트는 참 경솔했죠. 제가 봤을 때는.
예.
이천육 시즌 잘했죠. 예, 전경기 때였고.
잘했네. 그러니까 타율 삼 할 일 푼 칠 리 일 위 했고.
예. 이천칠 년부터 이제 좀 약간 꼬이기 시작을 했죠.
음. 구단 투표에 의해서 이천칠 년에 주장으로 선출.
예, 맞아요.
서정환 감독의 역대급 망상이었던 서머리그 우승을 위해 계속 출장을 강행하면서 결국 부상이 악화되고 결국 이후 커리어 하락의 계기가 되었다.
맞아요. 그 이게 이천칠 년도 유월 이십칠일 날 제가 홈에 들어오다가 슬라이딩을 하다가 신경현 선수의 블로킹에 여기 왼쪽 그 오금을 찍혔어요. 그래가지고 쩔뚝쩔뚝거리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엔트리를 뺐어야죠.
음.
빠졌어야죠.
음, 음.
근데 그때는 사실 그렇게 선수를 완벽하게 막 관리를 하면서 운영하던 시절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타라도 쳐야 되겠다 했었는데 오른쪽 다리를 들면 왼쪽 다리가 주저앉는 거예요.
아, 그 정도.
근데도 경기에 나갔어요.
아, 진짜.
예. 결국에는 이게 제가 삼 할을 못 쳤죠.
어.
근데 이 부상을 당하고 있을 때가 제가 삼 할 일 푼 일 리인가 때리고 있었어요. 이 부상 관리만 제대로 됐다고 한다면 제가 십 년 연속 쳤을 겁니다.
야.
이거는 근데 프런트 선택일 수도 있지만 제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제가 아프다고 내려가면 내려갈 수 있었어요. 근데 뭔가 경기에 나가면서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 팀에.
네. 이 시기에 장성호의 유명한 절구질이 중계되었고 장성호에 대한 부정적 편견이 싹 날아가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죠.
이 시즌이 이제 그 우승한 해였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이천구 년이.
우승한 시즌이었고, 제가 이천팔 년도부터 이제 약간 좀 삐끗하게 시작을 했죠.
음. 조범현 감독. 그렇죠.
예.
조범현 감독과 주전 및 포지션 문제로 앙금이 생겼고, 그건 아닙니까?
그건 아닙니다. 주전 및 포지션은 아니었고요. 희섭이가 들어오면서 희섭이가 외야를 볼 수 없으니까 제가 이제 좌익수로 간 건 맞아요.
일 루. 예.
제가 그 당시 경기 초반에 뭐가 있었냐면 이 안타인가를 때렸는데 그 다음날 라인업에서 빠졌더라고요. 제가 화가 났습니다.
음.
이유가 뭐냐?
음.
좌투수가 나와서 뺐다는 거예요. 삼 할을 밥 먹듯이 때렸던 제가.
음.
그리고 그 당시에 뭐가 있었냐면 도루 사인이 나와서 저는 뛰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웃이 됐어요.
응. 응.
근데 제가 제 개인의 어떤 그 역량을 채우기 위해서, 기록을 채우기 위해서 뛰은 거로 오해, 오해가 된 거예요. 감독이 사인을 안 냈는데 코치가 저한테 사인을 낸 거예요.
음.
도루 사인을. 그럼 누구 잘못입니까?
코치.
코치 잘못이죠?
응.
근데 그럼 어떻게 돼요? 코치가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얘기를 해야지.
감독한테 얘기해서 아, 제가 사인을 잘못 봐서 냈다. 그렇게 안 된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쟤는 자기 기록 세우려고 저렇게 사인도 안 냈는데 뛰구나. 이렇게 오해가 된 거예요.
아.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아, 엄청 엄청 그때 열받았어요, 제가. 그때 누-, 코치가 누군지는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음.
현장에 계세요. 아, 이렇게 되면 알겠구나. 찾아볼 수도 있겠구나. <laughs> 그것 때문에 그때부터 약간 삐끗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예. 그래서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선수와 감독, 제가 조범현 감독님께 뭔가 다 이렇게 미루는 것 같지만 그래서 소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왜, 저는 왜 안 나간지를 몰랐어요, 그 당시에.
음.
나중에 이제 다른 코치한테 들었거든요. 화가 난 거죠, 거기서부터.
음.
예.
음.
제 이 구 당겨치고
뭐 이날 또 이재우, 두산의 이재우 상대로 역전 만루타.
이거 유명하죠, 이건.
요거는 뭐, 아, 이게 김동현 캐스터.
캐스터 졸도 해가지고. 예.
그리고 저기, 아, 아니죠.
저 김동현 씨 정신 좀 차리세요. 자, 김동현 캐스터는 지금 잠깐 졸도해 있고요.
이병훈 해설위원이 같이 중계했던, 아.
무슨 일이 있었어요?
불평불만 없이 무난하게 시즌을 치렀고, 당연히 팬들은 장성호가 단순 안식년을 치르고 내년을 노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 이후에 장성호는 에프에이 신청을 선택했고 모든 야구 커뮤니티가 동요하는 사건이 시작되었다.
어, 이적이 안 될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연봉이 제가 오억 오천이었어요.
음.
보상금이 엄청 셌습니다. 각종 부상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부상이라는 게 결국 경기 뛰다가 부상을 당한 거거든요.
그치.
예. 근데 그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선수의 몫이죠. 몸 관리를 똑바로 못했기 때문에 저는, 어, 그런데, 그러니까 이때부터 약간 뭐라, 뭐라 생각하냐면 뭔가 자꾸 경기에서 배제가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경기에 못 나가고. 예. 제가 그 정도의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프에이 계약이 똑바로 되지 않는다는 걸 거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각보다 더, 어, 악조건이 이제 온 거죠, 저한테. 그래서 제가 그러면 팀을 떠나겠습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에프에이를 신청했지만 기아 프론트로부터 무시에 가까운 대응을 받고 시장에 나왔다.
일억에 이억 오천을 제시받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연봉만.
아,
예. 그 당시에 그 계약을 주도했던 사람이 올, 아니, 윤, 윤모모 사장이었어요.
어, 공원 스카이라인. 아, 그래요?
예. 오키나와 가서 한번 만났습니다. 코로나 터지기 전에.
오!
근데 너무 다정하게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너무 싫은 거죠, 저는. 예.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말을 이제 몇 마디 섞지도 않았는데, 예.
음.
그래서 이제 이억 오천에 계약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어.
그러면서 조건을 달았습니다. 개막전까지 트레이드 시켜달라고 그랬어요. 알았다고 했거든요.
아, 어.
근데 안 시켜주는 거예요. 조건이 안 맞는다고.
음.
제가 생각, 그러니까 저는 선수 입장이니까 제 얘기만 딱 이렇게 드-, 말씀을 드리면, 연봉 이억 오천을 제시해서 찍자고 했어요. 그러니까 못 찍겠다.
음.
그럼 그 후폭풍이 두렵잖아요.
그렇지.
왜냐면 그 당시에는 에프에이 어느 정도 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 기간을 넘어가게 되면 선수 등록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럼 구단은 저의 요구 조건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억 오천에 찍겠다. 그러면 트레이드를 시켜달라. 오케이, 알았다. 그리고 찍었어요. 조건을 구단이 먼저 어겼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유월 십일인가 트레이드가 됐어요.
아. 어.
제가 매주 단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왜 트레이드, 왜 약속 안 지키냐. 음. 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아 타이거즈 팬들에게는 죄송하죠. 제가 신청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팀에서 계속 뭔가 배제가 되고 음. 여기서는 더 이상 이제 주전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것을 어느 정도 인지가 됐기 때문에 에프에이를 신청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결국에는 제 말을 뒤엎은 거니까 결국엔 제 잘못이지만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예. 어, 지금이었으면, 지금 이, 이 시기로 돌아갔으면 에프에이 신청 안 했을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이천오 년 첫 에프에이 당시만 해도 거의 대부분의 구단이 장성호를 탐냈으나 불과 오 년도 안 돼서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다. 정확히 말하면 에프에이 제도에 보상금 등의 제약이 없었다면 원하는 구단은 있었으나 이미 구단과 장성호가 서로 돌아선 상황 명백한 이상 트레이드 매물이 될 것이 자명한 장성호를 에프에이 영입할 이유는 사라졌다.
그렇죠. 예.
아하.
몸값이 문제였죠, 결국에는. 예, 보상금이 문제였어요.
몸값이 좀
보상금하고 보상 선수가 문제였죠.
유월 팔일 한화 이글스로 트레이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유월 팔일이네. 예. 이때가 이제 한대화 감독님이 이제 계실 때.
한대화 감독님이 음, 데려간 거죠.
예. 그때가 이제 타선이 좀 약했거든요, 한화가.
음.
뭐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시즌 끝나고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하.
근데 어깨가 단순하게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아픈 거예요. 정말 주사 맞고 뛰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이제 한화 팬들에게 죄송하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맞아요. 예. 장성호가 나가면서 기아 타이거즈 구단에는 이종범과 이용규 사이에 중간 선수가 제 앞길을 가리기도 빠듯한 김상훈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기아 타이거즈가 좀 내보내면서 많은 아쉬움이 있었다고 적혀 있네요.
어, 내보낸 건지 제가 원해서 나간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참 타이거즈 팬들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댓글 같은 데 가끔 보면 음. 타이거즈에 남았으면 영구 결번이 됐을 텐데 아쉽다.
그렇지.
그리고 또 뭐 질타를 왜 말을 바꿔가지고 어? 분명히 제가 말을 하고 선택을 바꿨기 때문에 잘못은 저한테 있는 게 맞습니다. 예.
네. 한화 시절에 또 대기록이 있었어요. 어, 삼성과의 포항 야구장에서 구월 십팔일 이천 안타를 쳤고.
이천 안타. 예. 그게 이천십이 년도죠.
맞습니다.
예.
그 이후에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롯데자이언츠 신인 대졸 좌완 투수인 송창현과 맞트레이드로 기아를 가게, 이 롯데를 가게 됐거든요.
예. 예.
트레이드해서 간 이후에
완전 뭐 그냥 죽었죠 뭐.
저기 좀 상동에서 오래 계셨다고.
상동에 오래 있었죠. 이천십사 년도에는 점, 어, 사월 개막하고 한 네다섯 경기 뛰고 바로 상동으로 가가지고 상동에서 한 육 개월 생활을 했습니다.
음.
조성환이 은퇴를 선언했을 때 자신의 페이스북에 눈물 셀카를 올렸다. 팬들은 슬픈 것만 공감하지만 왠지 웃긴다고 후에
그 우, 우, 우는 사진을 찍어서 올린 게 웃긴 거죠. 예, 웃긴 거죠.
어.
그러니까 우는 건 웃긴 게 아니죠. 근데 제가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어.
같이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마음은 슬픈데 사진을 찍은 겁니다.
음.
근데 어차피 보면 어떻게 보면 웃긴 상황인데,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은 이야기거리를 낳았죠. 예. 예, 그렇게 이제 롯데 시절이 또 지나갔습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어, 씨씨티비 또 파동도 있었고.
이게 이제 씨씨티비 파동은 어, 장성호가 씨씨티비 사찰에 대해서 항명하다가
아니요, 제가 시, 아니요, 항명하다 이군 내려간 건 아니에요. 이건 아닌데, 그 울산에서 벌어진 사건이죠. 수석코치님이 이제 선수한테 새벽에 어디 갔어 이렇게 물어보게 된 게 이제 발단이 돼가지고 어떻게 알았지? 그랬더니 프론트에 물어봤더니 이게 운영팀장이 시킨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롯데자이언츠 사장이 시킨 거죠. 근데 센텀에 있는 호텔에 일 군에 있는 엔트리가 다 모였습니다. 그때 아마 스물여섯 명, 일곱 명이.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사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냐? 근데 우리가 이 주체가 사장인지 몰, 몰랐어요.
아, 근데 사장한테 보고한다 그런 거야?
모르고 있는데 사장한테 보고를, 예, 나중에 알게 된 거죠.
아.
나중에 이 사건이 다시, 아, 이제 세상에 밝히게 되면서 그때 운영팀장이었던 이모 운영팀장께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음.
사장이 지시한 것.
음.
그렇게 된 거예요.
야. 이제 플레이 스타일은 한국에서 외다리 타법으로 가장 유명한 선수.
그렇죠. 저만큼 다리를 높게 드는 타자는 없었으니까요. 예, 아마 지금 이후에도 나오진 않을 겁니다.
음. 네.
저는 이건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찌되었던 장성호는 백사십 대의 더블유알씨 플러스와 사십이 넘는, 훌쩍 넘는 누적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하며 동시대 케이비오 타자 중 이십 대 가장 눈에 띄는 성적을 남기며 무시무시한 페이스를 보였다.
지금 이 정도의 성적이면 그냥 백억 찍고 가는 거죠. 예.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뭐 평균적으로 백사십이 나왔으면, 그러니까 볼넷이 많고 출루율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세이버 쪽으로 조금 이제 유리한 게 사실이죠. 제가.
아.
예.
그리고 전설의 절구질짤.
예, 아, 이거는 뭐, 예.
아, 이거 뭐 시원시원해 그냥 아주. 그리고 엘지 트윈스, 그러니까 엠비씨 청룡 어린이 회원 출신이라고 방송 중에 아, 좋아했었구나.
예, 엠비씨 청룡 엄청 좋아했습니다, 제가. 예.
이렇게 됐고, 뭐 방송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고 있고, 아, 이제 연도별 주요 성적 쭉 있는데, 야, 여기 보면 이천 년에 이제 볼넷 일 위를 기록했었고, 그리고 출루율 일 위, 이천이 년에 타격 일 위를 하셨, 출루율 일 위 했었고, 아, 이거 다 맞죠?
예. 출루율 일 위. 예. 제가 개인 타이틀이 딱 세 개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
기록은 다 맞아요. 통산 타율이 이 할 구 푼 육.
이천십일 년에 또 볼넷 일 위. 그러니까 그만큼 선구안이 좋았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그 이후에 은퇴. 장성호의 은퇴식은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일일 기아전에서 진행됐는데요.
그렇죠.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였습니다.
예.
제가 중계를 했었고, 기아 팬들도 현수막으로 은퇴를 기념했다.
그날 양쪽에 이렇게 진짜 유니폼 큰 거 이렇게 쫙 했는데, 어, 예, 기뻤습니다.
아, 일 번 딱! 멋있었어. 아. 그러면 이제 넘어갈게요.
예.
해설자 경력으로 가겠습니다.
현역 은퇴 후에 이천십육 년부터 KBS N Sports 해설위원이 되었다. 이 당시 이제 해설자로 가겠다는 마음을 좀 굳힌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는 음, 은퇴하기 한 이 년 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코치를 할까 이제 어, 해설자를 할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아니요.
어. 삼 사 다 만났어요?
S하고 저 K를 만났습니다.
K만. 어.
예. 에스비에스를 처음에 제일 먼저 만났고요.
음.
정우영 캐스터하고 제가 친분이 있다 보니까 정우영 캐스터를 통해서 제가 에스비에스 피디하고 만났는데 자꾸 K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진짜.
성환 형도 있고.
음.
어떻게 보면 야구 이외의 사회생활을 처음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선배가 있다는 거는 그런 게 사실 있긴 있었어요.
아, 그치. 어.
그래서 케이비에스를 만나서 바로 계약을 했죠. 그리고 이제 에스비에스 쪽은 케이비에스가 계약을 했습니다라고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고.
네. 음. 그때부터 이제 강캐와의 또 인연이 시작이 된 거였고.
악연의 시작이죠. 네.
<laughs> 자.
제가 S를 갔으면 네, 정우영과 친해졌을 텐데.
<laughs> 자. 요게 좀 재밌습니다. 특히 이광용의 옐로우 카드에서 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오히려 이쪽에서 특유의 쌈마이한 캐릭터가 어울린다는 평.
이거는 인정 못하겠습니다. 쌈마이는 얘가 원조예요. 저는 쌈마이 캐릭터는 아니고요. 약간 가벼운 캐릭터지.
예. 아하.
예, 쌈마이 캐릭, 쌈마이하고 가벼운 건 다른 겁니다.
예.
예.
결국 이제 보니까 해설을 쭉 내용을 보니까 점점 더 좋아졌네. 발전하는 모습 보여주네.
그래서 사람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준비를 더 철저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노력을 저는 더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것들이 만약에 이렇게 글로 인정을 팬들한테 못 받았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 노력을 안 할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정말 글 한 줄이라도 이렇게 어, 좋은 글들을 올려주시니까 이런 글들 보면 사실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으면 더 노력하죠.
아. 그럼요.
예, 더 준비 열심히 하는 거고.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무위키 읽어봤는데, 아, 우리 스나이퍼 장스나를 쭉 읽어보니까, 아, 이렇게 살아왔구나.
아,
험난한 길도 좀 걸은 적도 있었습니다만, 또 좋은 일도 있었고.
음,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살잖아요.
맞아요.
지나고 보니까 후회될 일도 생기는 거고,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라고 이제 후회를 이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삶이잖아요.
있고.
지나고 보니까 아닌 것도 좀 있고, 맞는 것도 있고, 어, 아, 나무위키가 기니까, 야, 확실히 제가 스타긴 스타였구나.
음. 야, 어.
<laughs> 강캐 다음에 한번, 한번 하시죠.
아, 저는. 저는 뭐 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 그래도 거기서 한번 착, 엑기스 뽑아내면 되죠.
아니, 괜찮습니다. 예.
아마 그동안에 그 나무위키에 사귀었던 여자 이렇게 이름 올리면 한, 너도 한 열 장 나올 텐데.
자, 저희가 특집으로 보내드렸던 나무위키 읽기. 자, 나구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로 말한다. 나구라.
나오라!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